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한참 더워서 낮에는 자전거 타기 힘들더니 요즘엔 제법 날씨가 선선해지는 것 같습니다. 벌써 가을이네요. 트니바이크는 아이폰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안드로이드도 전반적인 디자인을 변경하고 있고 지금 플레이스토어에 올라가 있는 기능만큼 아이폰에서 구현이 되고 나면 아이폰도 앱스토어에 올라갈 거예요. 제가 영상을 올릴 때 자전거 타는 듯한 느낌이 좋아서 이런 구도로 많이 올렸었는데 댓글로 핸드폰 거치대가 어떤 제품인지 문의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구성은 비엠웍스에서 만든 슬림3 엣지 거치대와 같은 회사의 스피드 엑스텐더 2를 결합해 놓은 상태입니다. 저는 휴대폰을 뒷주머니에 넣는 것보다 자전거에 거치하는 게 좋더라고요. 꽤 오랫동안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마음에 쏙 드는 거치대입니다. 많은 거치대를 사용해 본 건 아닌데 로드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면서부터 5가지 정도 사용해 본 것 같아요. 예전이라 영상이 없는데 처음엔 다이소에서 거치대가 있길래 사서 썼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다 좋은데 플라스틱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너무 거슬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사용해본 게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나사로 체결하는 방식인데 외관은 이게 제일 괜찮았어요. 거치했을 때 가장 깔끔하고. 그런데 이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나사가 풀려버리더라고요. 이 거치대 쓰면서 폰을 2번이나 해먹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 거치대 관련으로 영상까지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거치대 고정 나사가 풀리는 것도 문제였지만 거치대가 충격을 계속 먹는지 나중에는 아예 부러져 버려서 못 쓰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거치대도 사용해 봤는데 고정이 잘 안되고 주행 중에 자꾸 기울어서 불편했어요. 지금은 스마트폰 거치대가 아니라 멀리 갈 때 보조 배터리 거치용으로 사용합니다. 저렇게 세로로 세워서 프레임에 거치하면 딱 좋더라고요. 지금 사용하는 거치대는 모양은 좀 투박해도 폰이 떨어질 염려도 없고 고정도 잘 돼 있고 주행 중에 보기도 편합니다. 다만 핸들 앞에 설치할 수 있게 해주는 extender bar가 없이 사용하면 스템에 설치해야 돼서 불편하더라고요. 지금 영상처럼 extender bar하고 같이 사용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뒤에 실제로 거치되는 마운트 부분과 분리되는 부분이 있고 이 마운트만 별도로 판매하기 때문에 다른 자전거에 마운트만 설치하면 쉽게 거치대를 옮겨서 설치할 수 있어서 로드하고 MTB를 번갈아 탈 때 좋았어요. 트니바이크 앱 수치 비교 명목으로 브라이튼 속도계를 사서 같이 쓰는데요. 예전엔 성능 좋은 스마트폰 놔두고 왜 굳이 속도계를 쓰지 했는데 속도계를 사서 써보니 너무 편하더라고요.
일단 그건 다음에 속도계 관련으로도 영상으로 이야기하고요. 지금은 extender bar 없이 이렇게 사용합니다. 아내 자전거에 똑같이 세팅돼 있어요. 그리고 extender bar 아래쪽에는 고프로 mount가 있어서 action cam을 설치하거나 영상처럼 라이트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mount를 추가하면 두 개 다 할 수도 있고요. 핸드폰이 주머니 안에 들어가는 방식이라 비오는 날도 문제없습니다. 단점은 주머니 앞에 비닐 부분이 폰하고 완전히 밀착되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 터치감이 그닥 좋지 않습니다. 패턴 그리는 것도 잘 안되고, 아니 그냥 안돼요. 거의 안돼요. 터치감은 그냥 쓰레기. 저는 자전거 타면서 폰을 조작할 일이 잘 없어서 터치가 잘 안되어도 크게 불편함 없긴 했는데, 주행 중에도 폰을 자주 조작해야 된다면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안전한 주행이 아니겠죠. 한 1년 정도 써보고도 계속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혹시 다른 추천할 만한 거치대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아침부터 하루 종일 비가 엄청 오네요. 내일은 날씨가 맑았으면 좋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ur hearts are like stars.